MZ세대를 대상으로 여성 신체 부위별 선호도를 알아보는 흥미로운 조사가 진행돼 화제입니다. 365mc에 따르면 최근 국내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여성 신체 부위별 선호도 조사를 실시했다고 하는데요. 조사 항목은 팔, 허벅지, 전신으로 아주 얇은 유형부터 아주 두꺼운 유형까지 부위별로 선호하는 유형을 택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MZ 남녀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저 지방이가 구독자님들께만 살짝 알려드리겠습니다.
365mc에 따르면 두 개 항목에서는 남녀의 인식차가 크지 않았지만 특정 부위에서는 남녀의 선택이 엇갈렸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느 부위였을까요? 바로바로
허벅지였습니다. 365mc 분석 결과 여성 응답자는 평균적으로 얇은 허벅지를, 남성 응답자는 상대적으로 볼륨감 있는 허벅지를 선호하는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아주 두꺼운 유형을, 남성은 아주 얇은 허벅지를 각각 선호하지 않아 양끝 유형에 대한 남녀의 극명한 인식 차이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허벅지를 제외한 팔, 전신은 약간 얇은 두 번째 유형의 대부분의 표가 몰려 남녀의 미적 기준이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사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아주 얇거나 아주 두꺼운 허벅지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